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책쓰기 컨설팅을 돕는 네, 라이팅 코치 정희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 오늘은 음, 영상에 뭔가 좀 새로운 물건을 아마 저희 구독자님이시라면은 어, 보셨을 것 같습니다. 네, 바로 짠! <laughs> 네, 이게 지금 제 앞에 어, 화면 앞에 이렇게 그 마이크가 있죠. 못 보던 마이크인데요. 어, 지난 영상에 한 구독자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어, 댓글을 남겨주셨더라고요. 어, 목소리가 조금 더 잘 들리면 좋을 것 같다라는 그런 어, 의견이셨고, 사실 저도 어, 그동안에 제가 좀 이렇게 이거를 원테이크로 늘 이렇게 찍고 하다 보니까 촬영 영상은 핸드폰이었어요. 그런데 음, 딜레마가 너무 가까이서 찍게 되면은 얼굴이 부담스럽다라는 의견이 있었고, 멀리서 하자니까 이게 지금 제 목소리가 카메라에 잘 안 담기더라고요. 그래서 어, 블루투스 이어폰을 어, 활용을 했는데 그렇게 하려고 해도 음성 전달에 조금 아쉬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아, 최근부터 계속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좀 고민을 하다가 네, 하다가 네, 당근마켓에 네, 바로 이 네, 새로운 마이크를 네, 착한 가격에 어, 제가 볼 때는 저도 이런 마이크를 사실 안 써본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볼 때는 좀 착한 가격에 네, 데려오지 않았나 네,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좀 써보고 음, 또 이렇게 기회 되면은 뭐 업그레이드를 하든지 그렇게 해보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고요. 어, 몇 번의 좀 마이크 어, 세팅을 좀 마쳤는데 음, 일단 영, 여러분들께 영상이 좀 매끄럽게 잘 전달되면 좋겠다 싶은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그러면 오늘도 독서 리뷰를 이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요즘 계속 읽고 있는 책이죠. 네, 윌리엄 해즐릿 네, 에세이 어, 영원히 살 것 같은 느낌에 관하여. 네, 오늘은 어, 돈 없이 살아간다는 것, 네, 이 부분에 대해서 네, 어, 읽어봤습니다. 다 읽지 못했고요. 어, 그래도 한 십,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좀 이렇게 몰입해서 네, 읽을 수 있었는데, 그 첫 페이지 보면 그 가난은 굴욕만 안겨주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민낯까지 드러낸다. 요, 네, 요 내용이 있는데, 어, 참, 음, 이 가난을 뭔가 관통하는 그런 한 문장이라고 저는 네, 읽으면서 느꼈고요. 음, 요번에도 인상 깊었던 부분들이 참 많았습니다. 어, 참 많았는데, 음, 그런 것들을 좀 과거 이 시대도 어, 지금도 물론 그렇지만은 참 가난이라는 것들이 어, 우리 스스로와 또 주변 사람들을 좀 많이 힘들게 한다. 저는 음, 그런 걸 생각했고요. 거기서 좀 인상 깊었던 어, 공감 갔던 부분들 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네, 가난은 어, 백이 페이지입니다. 가난은 꿈을 막지 않는다. 오히려 꿈은 더욱 선명해진다. 하지만 그 꿈에서 눈을 뜬 직후 식탁 위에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은 그 꿈조차 사치였다는 듯 우리를 조용히 무너뜨린다. 라고 해주셨고요. 어, 이제 이게 아침에 대해서 이제 그 작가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내가 저녁에는 뭐 먹지 못해서 그런 것들을 견딜 수가 있는데 아침에 따뜻한 잠자리에서 눈을 떠서 무언가를 먹고 싶었을 때 먹을 게 없다라는 것은 어, 그만큼 우리에게 더 큰 좌절감을 불러일으킨다라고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게 되면은 어, 뱃속에 따뜻한 무언가를 넣고 어, 에너지를 넣고 어, 시작을 해야 된다라고 저도 그 의견에 공감을 해요. 물론 요즘 시대에는 아침을 안 먹는 분들도 많겠지만 그거는 어, 지금의 문화 덕분인 것 같아요. 뭐 배달이라든가 야식을 먹을 수 있는 문화, 또 우리 밤늦게 많이 먹고 또 예전만큼 우리 운동을 많이 하는 그런 어, 그 분위기가 아니잖아요. 물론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늦게 먹고 덜 움직이고 이럼으로써 당연히 또 잠도 좀 늦게 잔다든지 그렇게 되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큰 어, 배고픔이라든가 허기짐이 없을 수도 있다, 있겠다라고 생각하는데, 이 당시의 시대 상황에서는 어, 제가 읽으면서 아침에 대해서 어, 아침에 배고픔에 대해서 되게 어, 좀 적나라하게 그렇게 여러 가지 문장들로 어, 묘사를 해주셨더라고요. 어, 여기서 보면 조금 더 덧붙여서 얘기하면 아침을 먹지 못한 사람은 음식을 구하려 나설 기력조차 없다. 거절을 감당할 여유도 친구에게 도움을 청할 용기도 없다. 이미 바닥난 자존심을 끌어안고 결국 거리 모퉁이에 손을 내밀게 될지도 모른다. 도둑질, 그런 선택은 애초에 불가능하다. 도둑질은 배짱과 자기 확신이 있어야 가능한 일인데 그런 것들은 배고픔에 이미 사라진 지 오래다. 라고 이렇게 조금 더 어, 사실적인 표현들을 곁인 문장에 이어지게 되었는데요. 어, 읽으면서 음, 배고픈 사람들이 좀 생각났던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또 어떤 상황이실지 제가 잘 어, 다 알 수는 없지만 어, 우리 주변 이웃이라든지, 그러니까 점점 세상을 넓게 바라보면 우리 주변 이웃, 아니면 우리 주변 나라, 아니면 우리 전 세계를 이렇게 봤을 때 어, 우리는 뭐 당연하게 어, 배고프면 뭔가를 먹는다는 게 사실은 어, 전혀 뭐 제가 지금 알고 있는 이 주변의 제 지인들 중에서 밥을 어, 돈이 없어서 밥을 못 먹는다는 지인은 없, 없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음, 우리가 모르는 이웃들 중에서는 정말 밥을 먹을 돈이 없는, 이렇게 한 끼 한 끼가 되게 정말 어려워하는 그런 어, 세계적으로도 기아 때문에 고통받는 분들이 있는 걸로 네, 알고 있는데, 그래서 이게 먹지 못한다는 게 얼마나 인간에게 뭐 희망과 에너지를 좀 잃어버리게 하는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되게 조금 네, 마음 깊이 좀 와닿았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랬고 어, 또 이어서 음, 읽어보면요. 이 당시에도 결혼도 돈이 없으면은 해서 안 된다 이런 주장이 있었던 것 같아요. 백팔 페이지 보면은 어, 결혼은 낭만이 아니라 모순이다. 가정은 사랑만으로 유지되지 않는다 라고 해주셨고, 그래서 그 경제학자 멜서스는 가난한 사람이 자녀를 많이 낳을수록 빈곤은 더욱 심화된다라는 주장. 아, 예전에도 어, 지금도 좀 인구 소멸로 되게 어, 사회적인 문제로 얘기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이때도 좀 가난과 결혼 또 자녀에 대해서 아, 이런 의견들이 우리랑 조금 어, 비슷한 결의 의견들이 있었구나, 이런 것들을 좀, 네, 살펴볼 수가 있었고요. 음, 그리고 네, 음, 몇 가지 제가 좀 소개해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또 한 개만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음, 제가 막 이제 항상 이걸 고르는 게 오히려 뭐 사전에 좀 골랐어야 되는데 책을 읽고 바로, 어, 바로 그냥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예, 그런데요. 어, 그러니까 백이십오 페이지 요거 부분들. 어, 삶의 어느 시점을 지나면 우리는 오직 기억 속에서만 살아간다. 어, 어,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건너뛰어서 그 시간도 떠나간 친구들도 우리는 안타깝지만 다시 불러올 수 없다. 가난은 진실의 시금석이요 품격의 어, 시험대다. 네. 돈이 없으면 우리는 굳이 붙잡을 가치도 없는 친구들을 잃게 되고 변덕스럽거나 허영심 많은 연인들도 떠나간다. 가난은 우리를 사회에서 배제시키는데 그 사회란 결국 옷차림과 마차가 입장권인 것이다. 라는 어, 문장들까지 읽어봤습니다. 어, 과거나 지금이나 어, 가난은 어, 우리에게 좀 뭐랄까 우리가 보이고 싶어하지 않은 그런 정말 밑바닥까지도 좀 보여주게 하면서 어, 나 자신뿐만 아니라 어, 주변 사람들의 그런 민낯까지도 좀 보여줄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들이 들었고, 어, 가난을 떠나서 가난보다도 더, 더 이렇게 나, 나아가서 한 끼에 밥을 먹지 못한다는 것, 정말 매 끼니를 걱정해야 된다는 것이 얼마나 좀 무섭고 슬프고 좀 잔인한 그런 일이 아닐까. 저는 어, 그런 부분들을 어, 돈 없이 살아간다는 것, 요 부분들을 읽으면서 살펴볼 수가 있었고, 그래서 어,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 정말 이게 어려운, 내가 한 끼도 먹기 어려운, 어려운 상황이다 라는 분들이 어, 계신다면은 또 그분들을 좀 어, 도울 수 있는 그런 어, 사회적인 시스템이 어, 마련된다든지, 그리고 또 우리 스스로도 어, 그런 어려움들을 좀 살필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여유랑 또 이렇게 따뜻한 관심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이제 그렇게 어, 최소한 밥 한 끼는 우리가 먹어야 된다라는 취지로 어, 그런 단체에 소액으로 좀 기부를 어, 하고 있는데 어, 이 영상을 보면서 그냥 오늘 내가 한 끼를 먹을 수 있는 그 사실만으로 너무 감사하고 현재의 그런 부정불만이라든가 불편을 갖지 않고 주어진 현실에 감사하면서 또 필요한 이들을 내가 또 기꺼이 도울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조금 더 큰 마음을 내야겠다 싶은 그런 마음이 네, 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어, 새롭게 또 장만한 그런 마이크와 함께한 어, 어, 십 분 독서 오늘 독서 리뷰는 이렇게 마칠 수 있도록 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어, 내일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오늘 네, 시월 삼십일 목요일 오늘 하루도 네, 편안하고 따뜻하고 네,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내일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내일 또 뵙겠습니다. 네, 안녕.